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통역의 기술 내용이 너무 어렵다라는 원성이 있어서 오늘은 조금 상대적으로 우리 초보인 분들이 음, 통역 공부를 할 때 기본이 될 수 있는 내용을 조금 해볼까 해요. 오늘의 주제는 크기나 숫자가 오르고 떨어지고, 그렇죠? 그리고 오르거나 떨어지면 얼마만큼 떨어지고 얼마만큼 오르고, 아, 이런 내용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아, 조금 다뤄볼까 합니다. 우리 오르가, 오르다, 떨어지다 이런 말 하면 그냥 기본적으로는 increase and decrease 라는 단어를 생각하게 되죠. 아, 그리고 실제로 원어민들도 이 단어를 제일 많이 써요. 아, 그 외에도 좀 강도나 정도를 더 세게 하고 약화시키면서 쓸 수 있는 동사들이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고요. 아, 우선 increase and decrease 할 때 발음이 아, 뒤에 z 발음을 하시는 분들이 분들을 제가 많이 발견하는데 아, 이거는 s 발음이에요. 그래서 increase and decrease예요. 어, 발음 조심하시고요. 자, 그러면 뭐가 오르다 할 때 우리가 increase 하면 되는데 그것만 갖고 너무 심심하고 밋밋할 수 있잖아요. 어, 뭔가 현격히 오르다, 그죠? 뭐 급증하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할 때가 많으니까 그럴 때는 부사를 써주면 되는데 대표적인 부사가 뭘까요? 그럴 때 제일 많이 쓰는 게 significantly예요. Significantly. 그러니까 우리말로 간다면 대단히, 현격히 그 정도가 되겠는데요. 가령 요즘 물가가 엄청 올랐어 이런 말 한다고 생각해 볼까요? 요즘 물가가 엄청 올랐습니다. 이런 말 어떻게 할까요? Prices have increased significantly. 이거 하나 넣어주면 돼요. 그죠? 글쎄, 뭐 consumer prices 해도 되겠고요. 우리가 소비자 물가라고 하니까 아, 이럴 때 prices는 복수로 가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럴 때 시제가요. 왜 현재 완료를 쓰냐라고 궁금할 수 있는데 여기서 시제 얘기를 하는 건 아니니까. 그런데 여기서 그냥 increase라는 동사를 써버리면 그거는 이 일이 매번 발생하는 상황이 돼요. 그래서 현재형은 못 씁니다. 뭐 유가가 폭등했습니다. Oil prices have increased significantly. 만약에 폭락했습니다. Oil prices have decreased significantly. 예, 어렵지 않죠? Increase 말고 올라가는 쪽에서 쓸 수 있는 동사 또 뭐가 있을까요? 네, go up. 그죠? Go up. 조금 더 세게 올라가면 어떡할까요? 약간 느낌이 jump. 그죠? 또 spike. 이런 동사도 있고 우리 독수리가 비상하듯이 확 올라가는 느낌이 이게 soar 하는 거예요. Soar. 그리고 하늘 로켓가 올라가는 생각, 그러니까 느낌 있잖아요. 이게 skyrocket, skyrocket 이라는 동사도 있겠고 좀 비유적으로 말할 때는 go through the roof. 우리가 지붕을 뚫고 올라간다야. 정말 천정부지로 올라갔다 이런 말 하잖아요. 그럴 때는 go through the roof 라는 단어도 쓸 수 있겠고요. 아, phrase죠. 예문 좀 볼까요? 요즘 주가가 글쎄 금리가 또 떨어질 것 같다라는 소식에 확 올랐어. 이런 말 한다면 한번 soar를 가지고 써봅시다. Stocks have soared on the news that interest rates would go down further. 자, 어, 이럴 때 on the news 할 때 on은 좀 이유 같은 게 돼요. 그러니까 이런 뉴스 때문에 어쨌든 soar 한 거예요. 요즘 한국 집값 많이 올랐다는 얘기 하는데요. 그러면 housing prices in Korea have skyrocketed recently. 그죠? 어, 최근에 have skyrocketed, 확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올라가는 것만 있는 게 아니라 떨어지는 것도 좀 강도가 달라질 수 있잖아요. 당연히 go down이 있겠고요. 또 뭐가 있을까요? 예, 뚝 떨어질 때 plummet 이라는 동사를 많이 씁니다. plummet. 그리고 plunge인데요. 여러분들 수영장에서 점프해서 확 들어가잖아요. 오케이? 아, 그럴 때 우리가 plunge into the pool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래서 plunge라는 동사도 뚝 떨어지는 느낌이 있겠고 nose dive라는 동사가 있는데 뭐 빈도수가 높지는 않지만 이 코부터 떨어지는 느낌이기 때문에 이것도 직각으로 떨어지는 느낌이에요. 오케이? 아, 등등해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대표적으로 몇 가지만 보면 stock prices could plunge even with a sign of another pandemic coming. 자, 그러면 어, 또 다른 대유행이 그저 coming 한다라는 그 기미만 보였는데도 기미가 있는 상태에서 결국 stock prices could plunge. could니까 어떤 상당한 가능성이죠. 그러니까 주가가 어, 뚝 그죠? 어, 폭락할 수도 있다 정도의 의미가 되겠어요. 그렇게 동사를 써서 쓰는 방법이 있겠고 그 외에는 이제 명사구를 만들어서 표현하는 방식들이 있겠는데 요즘 식료품 가격이 폭등했어요. 많이 올랐어요. 어떻게 할까요? There has been a significant increase in food prices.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in이에요. 그러니까 뭐에 있어서, 어떤 영역에 있어서 또는 어떤 subject에 있어서 이럴 땐 in을 쓰거든요. 그러면 food prices에 있어서 a significant increase가 있었다. 이해되시죠? 그리고 경제 성장을 얘기하면서 영 점 일 퍼센트는 이건 상당한 수치다 이런 말 한다면 a decrease of zero point one percent is significant for economic growth. 다시 한번요. A decrease of zero point one percent is significant for economic growth. 자, 이럴 때 a decrease of zero point one percent 할 때 이 of는 결국 어, 앞에 decrease를 설명하는 데는 부연하는 기능을 해요. 그러니까 그냥 a decrease가 있어. 어, 감소분이 있는데 이거는 영 점 일 퍼센트 정도가 되는 거예요. 이럴 때 of를 우리가 형용사격이라고 얘기하는 건데 그러면 경제 성장에 있어서는 영 점 일 퍼센트만 떨어져도 상당한 거야. 이런 의미가 되겠네요. Increases in productivity have actually led to higher unemployment. 자, 이렇게 increases in productivity 이런 식으로 표현할 때요. Increases라고 복수를 쓰셔도 되고요. An increase in productivity라고 단수를 써도 돼요. 의미상의 차이는 사실은 안 납니다. 그런데 이럴 땐 복수가 좀 선호되는 경향이 있는데요. 그 수치를 알 수는 없지만 생산성에 있어서의 증가분이에요. 그냥 증가분이 있고 이게 have led to higher unemployment, 더 높은 실업률로 이어졌다. 이 정도 의미가 되겠어요. 이거 중요하니까 하나만 더요. The hike of five percent in sales last month will definitely help us reach this year's target. 오케이? 여기선 the를 썼어요, 제가. The hike of five percent in sales last month. 자, 여기서 the가 나오는 이유는 last month 때문에 그래. 지난달에 있었던 판매량에 또는 판매에 있어서의 오 퍼센트라는 그 증가분은, 이럴 때 the는 동격이 돼요. 오 퍼센트라는 그 증가분은 will definitely help us reach this year's annual target. 뭐 이렇게 볼까요? 이해됩니까? 오케이. 이렇게 어, 명사구를 가지고 표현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조금만 더 얘기하면 뭐뭐만큼 오르다. 그러니까 오르는데 뭐뭐만큼 오르다 할 때는 크게 봤을 때는 by를 쓰는 방법이 있겠고 twofold, threefold, 그죠? fourfold, fivefold 이렇게 fold를 쓰는 방법이 있고요. 물론 퍼센트를 써서 가는 방법이 있고요. 당연히 by를 써서. 예문 하나 볼까요? Nationwide, online sales have increased fifty percent from a year ago. 자, 그러면 전국적으로 online sales, 온라인 판매량이 결국 오십 퍼센트만큼 올랐다 할 때 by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돼요. 오케이? From a year ago니까 전년 대비해서 일 년 전에 비해. College tuition has increased fivefold over the past thirty years. 자, college tuition이 우리말로 대학 등록금이죠. 어, 그러면 has increased fivefold. 자, 그러면 이게 다섯 배만큼이 돼요. 이럴 때 by fivefold 써도 되고 그냥 fivefold를 써도 돼요. 요즘 부동산 얘기 나오니까 마지막 하나 해볼까요? 부동산 가격이 일부 지역에서 두 배 정도 오르자 정부가요, 결국 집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더 많은 세금을 부과함으로써 부과해서 아, 이러한 성장세를 제어하고자 했다. 뭐 이런 말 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일단 housing prices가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두 배 올라야 돼요. 그러면 housing prices have increased twofold. 어디서? In some regions. 그죠? 일부 지역에서요. So the government has decided to curb the growth. 이런 성장세를 curb 한다고 그래요. 억제. 이쪽의 의미인데 어, 방법이 뭐죠? By imposing more taxes on homeowners. 다시 한번 정리하면 as housing prices have increased twofold in some regions this year, the government has decided to curb the growth by imposing more taxes on homeowners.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숫자가 올라가고 떨어지고, 그쵸? 크기가 줄고 떨어지고 해서 여러 가지 표현을 우리가 생각해 봤는데 요걸 좀 이어서 다음 시간에는요. 어, 올라서 얼마만큼이 아니라 어느 쪽으로 올랐는가, 그죠? 또 최고치, 최저치, 뭐 최고에 속한다 등등 해서 여러 가지 숫자나 아, 크기 관련한 표현들을 어, 조금 더 살펴볼까 합니다. 다음에도 좀 더 새로운 기술을 가지고 여러분들 한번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